당신은 금요일 저녁 친구에게서 모임 연락이 옵니다. 화면을 보며 잠시 고민하죠. 그리고 조용히 미안, 오늘은 좀 힘들 것 같아 라고 답장을 보냅니다. 핸드폰을 내려놓는 순간 묘하게 안도감이 밀려옵니다. 이제 오늘 밤은 온전히 나만의 시간이거든요. 주말 약속을 취소하고 집에 혼자 있을 때 느껴지는 그 편안함. 친구들과의 모임이 끝나면 드디어 나만의 시간이다라는 생각에 오히려 마음이 가벼워지는 경험. 카페에서 혼자 커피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볼 때 그 고요함이 외롭기는커녕 충만하게 느껴지는 순간들. 혹시 이런 자신이 걱정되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왜 사람들이랑 있으면 피곤하지? 혹시 내가 사회성이 부족한 걸까? 다들 모임을 좋아하는데 왜 나만 혼자 있고 싶은 거지? 잠들기 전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며 불안해졌던 밤 한 번쯤은 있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들으시면 아마 이 걱정이 완전히 사라지실 거예요. 놀랍게도 혼자 있는 시간이 편해졌다는 건 당신에게 문제가 있다는 신호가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의 뇌가 한 단계 성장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거든요. 오늘은 심리학과 뇌과학이 밝혀낸 건강한 고독의 비밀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당신의 삶과 관계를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될 중요한 통찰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사회는 오랫동안 함께의 가치를 최우선으로 여겨왔습니다. 북적이는 모임 속에서 웃음꽃을 피우고 여럿이 식탁에 둘러앉아 정을 나누는 모습이 당연한 미덕처럼 여겨졌죠. 회식 자리에서 분위기를 띄우는 사람이 사회성 좋은 사람으로 칭찬받고 주말마다 약속이 가득한 사람이 인기 있는 사람으로 부러움을 샀습니다. 문제는 이겁니다. 이런 분위기가 혼자 있는 사람에게 이상한 꼬리표를 붙여왔다는 거예요. 외로운 사람, 친구 없는 사람, 심지어 사회성이 부족한 문제야. 길거리에서 혼자 밥 먹는 사람을 향한 불편한 시선, SNS 피드를 가득 채운 활기찬 단체 사진 속에서 느끼는 묘한 소외감. 이런 경험 한 번쯤은 있으셨을 겁니다. 이러한 사회적 분위기는 우리에게 알게 모르게 함께해야만 한다는 무언의 압박감을 심어줬어요. 마치 보이지 않는 거대한 손이 우리를 짓누르는 것처럼요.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하면 내가 혹시 잘못된 건 아닐까 하는 자기 검열에 시달리기도 하고, 때로는 이런 부담감 때문에 억지로 모임에 참석하고 마음에도 없는 대화를 이어가며 에너지를 소모하기도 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택하는 것이 마치 죄라도 되는 양 스스로를 다그치며 불편한 감정을 애써 외면했던 순간들 분명 있으셨을 거예요. 혼자라는 선택이 사회적 기준에 부합하지 못하는 부족함으로 여겨지는 고정관념 속에서 우리는 오랫동안 혼란스러운 감정과 씨름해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있어요. 과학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하버드 의과대학 정신건강연구소가 1200명을 8년간 추적한 장기 연구가 있습니다. 연구진은 참가자들의 혼자 있는 시간 활용 패턴과 심리적 건강 지표의 상관관계를 분석했어요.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의도적으로 혼자 있는 시간을 확보하는 사람들은 자기 인식 능력이 평균 34% 더 높았습니다. 자기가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는지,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인생에서 무엇을 원하는지 더 명확하게 알고 있었다는 거죠. 이게 뭘 의미할까요? 우리 뇌에는 디폴트 모드 네트워크라는 영역이 있습니다. 이 네트워크는 외부 자극이 없을 때, 그러니까 혼자 조용히 있을 때 활성화되는 부분이에요. 컴퓨터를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프로그램을 실행하지 않아도 컴퓨터는 백그라운드에서 계속 정리 작업을 합니다. 임시 파일을 정리하고 시스템을 최적화하고 업데이트를 준비하죠. 디폴트 모드 네트워크도 마찬가지예요. 외부에서 할 일을 주지 않을 때 이 영역은 우리의 경험을 정리하고 자아를 통합하고 미래를 계획하는 중요한 작업을 수행합니다. 문제는 현대인들이 이 네트워크를 작동시킬 시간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스마트폰 알림, SNS feed, 끊임없는 메시지, 출퇴근길에도 화장실에서도 잠들기 직전까지도 우리는 뇌에 외부 자극을 쏟아붓고 있죠. 뇌가 조용히 자기 일을 할 틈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혼자 있는 시간이 편해진 사람들은 어떨까요? UCLA 신경과학 연구팀이 fMRI로 뇌 활동을 측정한 연구에 따르면 고독을 즐기는 사람들의 디폴트 모드 네트워크는 일반인보다 28% 더 효율적으로 작동합니다. 뇌가 자기 성찰의 기회를 제대로 활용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마치 스마트폰을 비행기 모드로 바꿔서 배터리를 아끼듯이 혼자 있는 시간은 뇌가 진짜 중요한 내부 작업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더 놀라운 연구가 있습니다. 스탠포드 대학 스트레스 연구센터가 흥미로운 실험을 했어요. 참가자들에게 하루 30분씩 완전히 혼자 있는 시간을 주고 2주 후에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측정했습니다. 결과, 코르티솔이 평균 23% 감소했습니다. 단 2주 만에요. 왜 그럴까요? 여기서 사회적 인지 부하라는 개념을 알려드려야 해요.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우리 뇌는 쉬지 않고 엄청난 연산을 수행합니다.
상대방의 표정을 읽고 목소리 톤을 분석하고 적절한 반응을 계산하고 사회적 판단을 내리느라 바쁘죠. 상대가 지금 기분이 좋은지 나쁜지, 내 말에 동의하는지 불쾌해하는지, 다음에 뭐라고 말해야 할지, 이 모든 걸 무의식적으로 처리하느라 뇌는 엄청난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이 부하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거예요. 뇌가 비로소 진정한 휴식을 취하는 겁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옥스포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혼자 있는 시간을 긍정적으로 활용하는 사람들은 세로토닌 분비도 평균 18% 증가했습니다. 세로토닌은 기분을 안정시키고 감정을 조절하는 신경전달 물질이에요. 우울증 치료제가 대부분 세로토닌 수치를 높이는 방식으로 작동한다는 걸 생각하면 이게 얼마나 중요한 발견인지 아시겠죠? 혼자 있는 시간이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정서적 안정의 기반이 된다는 과학적 증거입니다. 이제 조금 다른 각도에서 이야기해 볼게요. 혼자만의 시간은 단순히 쉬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 성찰의 시간이에요. 외부의 자극에서 벗어나 오롯이 나 자신에게 집중하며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싫어하는지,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깨닫게 되는 순간들이죠. 조용한 방에서 좋아하는 책에 몰두하거나 평소 관심 있던 취미 생활에 푹 빠져보는 건 어떠세요? 그림을 그리거나 악기를 연주하거나 혹은 그저 고요히 앉아 명상에 잠기는 시간. 이런 순간들은 우리에게 깊은 내적 평화를 선사합니다. 복잡하게 얽혀있던 생각의 실타래가 하나씩 풀리고 마음속에 맑은 샘물이 솟아나는 듯한 기분. 느껴보신 적 있으시죠? 케임브리지 대학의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사람들은 회복 탄력성이 평균 41% 높았습니다. 회복 탄력성이란 어려움을 겪고 나서 다시 일어나는 능력을 말해요. 스트레스를 받아도 빨리 원래 상태로 돌아오고 실패해도 다시 도전할 힘을 갖는 거죠. 왜 그럴까요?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자기 자신을 깊이 이해하게 되면 외부의 평가나 상황에 덜 흔들리게 됩니다. 마치 뿌리가 깊은 나무가 거센 바람에도 쓰러지지 않는 것처럼 자기 이해가 깊은 사람은 삶의 폭풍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아요. 이게 바로 혼자 있는 시간의 진정한 가치입니다. 내가 이상한 게 아니었구나. 오히려 나를 돌보고 성장시키는 귀한 시간이었구나. 이런 깨달음을 얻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질문이 생기실 수 있어요. 그럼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 인간관계가 나빠지는 거 아닌가요?
정반대입니다. 예일대 사회심리학과가 3,500명을 대상으로 5년간 추적한 대규모 연구에서 흥미로운 패턴을 발견했어요. 건강한 고독을 실천하는 사람들은 관계의 양은 줄었지만 질은 오히려 42% 향상됐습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예전에는 외로움을 채우기 위해 사회적 시선 때문에 억지로 모임에 나가고 나와 맞지 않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냈잖아요. 마음속으로는 이게 정말 내가 원하는 관계일까 하는 의문을 품으면서요. 에너지를 쏟아도 채워지지 않는 허무함, 모임이 끝나면 오히려 더 지치는 역설적인 상황. 경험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혼자서 충분히 충만해지면 달라집니다. 더 이상 타인의 존재로 내 빈 공간을 채우려 하지 않아요. 대신 내가 진정으로 연결되고 싶은 사람이 누구인지, 어떤 관계가 나에게 에너지를 주는지 명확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마치 얽히고 설킨 실타래가 하나씩 풀려서 각자의 자리를 찾아가는 것처럼요. 더 이상 억지로 붙잡고 있을 필요가 없다는 해방감을 느끼게 됩니다. 불필요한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와 감정 소모는 줄어들고 진정한 소통과 교감에서 오는 만족감은 커지는 거예요. 넓은 인맥이나 많은 사람들과의 교류보다 소수의 진정한 친구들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는 순간이 훨씬 더 큰 의미로 다가오게 됩니다. 자신이 충만해진다는 건 관계 속에서 나를 지키고 주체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뜻이기도 해요. 토론토 대학의 연구를 보면요. 건강한 고독을 실천하는 사람들은 경계 설정 능력이 평균 38% 높았습니다. 과거에는 누군가의 부탁을 거절하기 어려워 불편한 자리에 끌려갔던 경험 있으시죠? 거절했다가 관계가 나빠질까봐, 이기적인 사람으로 보일까 봐 마음에 없는 네를 말했던 순간들. 하지만 건강한 고독을 통해 충만해진 사람들은 나의 시간과 에너지를 소중히 여기며 정중하게 거절할 줄 알게 됩니다. 이건 이기적인 게 아니에요. 나 자신을 존중하는 건강한 자기 표현입니다. 흥미로운 건 이런 태도가 오히려 상대방에게도 긍정적인 신호를 준다는 거예요. 나의 경계가 분명해지면 상대도 나를 더 존중하게 됩니다. MIT 인간관계 연구소의 표현을 빌리면 이런 관계는 의존적 결합이 아니라 자발적 연결이에요. 각자가 온전한 하나의 존재로 굳건히 서서 필요에 따라 유연하게 연결되는 관계. 서로의 독립성을 깊이 존중하면서도 필요할 때 기꺼이 손을 내밀고 영감을 주고받는 관계. 이게 진짜 건강한 관계의 모습입니다. 마치 각자 다른 빛깔을 가진 보석들이 저마다의 광채를 뽐내면서도 함께 모여 하나의 찬란한 목걸이를 완성하는 것처럼요. 여기 아름다운 역설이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나를 단단하게 세운 사람들이 결국 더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맺습니다. 예일대의 15년 종단 연구가 이걸 증명했어요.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고독을 실천하는 사람들은 장기적인 관계 만족도가 47% 높았고 관계 지속률도 1.6배 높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 자신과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사람만이 타인과도 편안하게 지낼 수 있기 때문이에요. 혼자 있을 때 불안하지 않은 사람은 관계 속에서도 집착하거나 의존하지 않습니다. 상대에게 나의 행복을 떠맡기지 않죠. 상상해보세요. 각자의 공간에서 자신만의 행복을 찾아 몰두하다가도 공동의 목표나 관심사를 위해 기꺼이 모여드는 사람들. 그들은 억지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애쓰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발적인 의지와 순수한 즐거움으로 함께하죠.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모였다가 다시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 재충전의 시간을 갖는 모습. 이건 기존의 관계에서 흔히 느꼈던 피로감과는 확연히 다른 신선하고 활력 넘치는 경험이에요. 결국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나를 단단하게 세우는 과정은 더욱 건강하고 의미 있는 인간관계를 위한 필수적인 여정입니다. 자신을 온전히 사랑하고 타인과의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강력한 토대가 바로 건강한 고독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이제 정리해 볼게요. 혼자 있는 시간이 편해졌다는 건 사회성이 부족하다는 신호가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의 뇌가 자기 성찰의 기회를 제대로 활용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디폴트 모드 네트워크가 효율적으로 작동하면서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고 있는 거죠. 혼자 있을 때 충만함을 느낀다면 그건 당신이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고도 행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다는 뜻이에요. 이건 결함이 아닙니다. 현대사회에서 가장 필요한 심리적 자립 능력이에요. 그리고 이 능력이야말로 역설적으로 더 깊고 건강한 관계를 만드는 토대가 됩니다. 우리는 이제 혼자라는 상태를 단순히 사회성 결여로 치부하는 대신 깊은 내면을 충만하게 가꾸는 시간으로 받아들여야 해요. 타인과의 관계를 스스로 선택하며 성장해 나가는 지혜로운 여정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이러한 인식의 전환이야말로 우리가 진정으로 지향해야 할 건강한 삶의 방식이에요. 너의 항상 혼자야. 좀 나가서 사람 만나. 그러다 외로워져. 이런 말을 들어온 분이라면 기억하세요. 당신은 외로운 게 아닙니다. 성장하고 있는 거예요. 당신의 뇌는 지금 자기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더 단단하게 세우는 중입니다.
그리고 그 단단함이 결국 당신을 더 풍요로운 관계로 이끌 거예요. 소음으로 가득한 세상에서 고요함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드뭅니다. 당신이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길 수 있다는 건 자기 자신과 평화롭게 지낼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게 얼마나 귀한 능력인지 아시나요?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지 않고 나답게 살아가는 삶. 그건 외부의 기대나 사회적 압력에서 벗어나 오롯이 자신의 본질을 따르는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이러한 주체적인 삶의 태도가 바로 우리를 더욱 단단하고 자유롭게 만들어요. 혼자여도 괜찮습니다. 아니, 혼자이기 때문에 괜찮은 거예요. 어쩌면 외롭게 느껴질 수도 있는 당신의 홀로 있는 시간이 실은 가장 깊이 있고 충만한, 그리고 아름다운 성장의 순간일 수 있다는 따뜻한 위로를 전하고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